안녕하세요. 에어투데이 웨더캐스터 김혜빈입니다. 흐리고 비 소식이 잦은 한 주입니다. 오늘도 전국 곳곳이 흐리고 비가 내릴 텐데요. 대개 비가 내리고 나면 비와 함께 미세먼지가 씻어져서 하늘은 흐려도 공기는 깨끗해지기 마련이지만 오늘은 서울, 경기와 강원 영서, 충청과 전북 지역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을 보이겠습니다. 국립환경과학원의 한반도 대기질 예측 모델 결과 살펴보시면 어젯밤부터 수도권과 충청 지역을 중심으로 나타났던 노란색의 나쁨 단계가 오늘까지 남아있고 밤에는 강원 영서 지역까지 바람을 타고 확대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따라서 오늘의 대기확산 지수를 살펴보시면 오늘의 대기확산 지수는 전국적으로 높은 단계에서 시간이 지날수록 보통 단계로 낮아져서 자연적 공기 환기 능력은 점차 떨어지겠습니다. 현재 중국은 베이징 등 북동지방을 중심으로 올 들어 두 번째 황사경보가 내려질 정도로 강한 황사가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 모래먼지들이 강한 북서풍을 타고 한반도까지 날아와 오늘 오후 서해 섬 지역을 시작으로 오후에는 내륙에도 황사까지 나타나겠습니다. 황사는 미세먼지보다 입자가 크긴 하지만 중국에서 발생한 오염물질까지 우리나라로 날아오기 때문에 황사에 붙어서 날아오는 미세먼지에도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서울, 경기와 강원 영서, 충청과 전북지방을 중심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을 보이겠지만 그 밖에 전국적으로도 오후에는 나쁨을 보이는 곳이 있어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미세먼지는 피부의 유분이나 화장품과 엉겨붙어 노폐물 축적을 가속화시킬 뿐 아니라 모공 깊은 곳까지 침투해 여드름과 뾰루지, 알레르기성 접촉 피부염이나 자극성 접촉 피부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세안을 할 때 클렌징 제품의 양을 평소보다 약 일 점 오 배 정도 많이 사용한다면 피부 자극을 줄여줄 수 있습니다. 이때 클렌저로 마사지를 하듯 너무 오랫동안 문지르면 오히려 클렌저에 엉겨붙어 있던 노폐물이나 미세먼지가 피부에 다시 스며들기 때문에 각종 피부 트러블을 다시 일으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클렌징 시간은 이 분에서 삼 분 정도로 끝내고 미지근한 물로 여러 번 씻겨내는 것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투데이 공기예보였습니다.